이월은 마지막 겨울이라고도 하죠. 삼월에 접어들었지만 아직 봄이라 하기엔 겨울이 남아있는 듯합니다. 하지만 경북개발공사엔 새로운 기자단의 탄생, 대통령상 수상 등 봄처럼 따뜻하고 따뜻한 소식이 가득한데요. 이월의 주요 뉴스를 소개합니다. 공사 직원들의 건강 증진을 위해 운영 중인 찾아가는 금연클리닉. 등록자 여덟 명 중 일곱 명이 금연 유지에 성공했다는 소식입니다. 참가자들은 니코틴 패치, 발포 비타민, 껌 등을 지급받으면서 삼 주째 금연 유지 중입니다. 경북 곳곳의 다양한 이야기들을 생생하게 전달해줄 블로그 기자단이 탄생했습니다. 청년과 시니어로 구성된 총 열다섯 명의 기자단이 선발되었는데요. 기자단이 전하는 생생한 정보, 블로그에서 만나볼 수 있으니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설 명절을 맞이하여 경북 안동시 중앙신시장에서 장보기 행사가 진행되었습니다. 전통시장 상품권으로 다양한 물품도 구매하고 자체 제작한 재활용 장바구니도 활용했는데요. 상인분들께 따뜻한 온기도 전한 뜻깊고 알찬 시간이었습니다. 세종시에서 신규 국가산단 관계기관 실무회의가 개최되었습니다. 후보지별 추진 실적과 이십사 년도 추진계획, 예비 타당성 조사 추진 현황 및 기준 개선 방안 등을 논의하는 시간이었는데요. 더불어 스마트 그린 산단 적용 방안과 유씨피 적용 사례를 공유하며 조속한 사업 추진을 위해 발전 방안을 모색하였습니다. 경상북도 개발공사가 지난해 청렴한 공직문화 조성을 위해 노력한 결과 제십이 회 국민권익의 날 기념행사에서 대통령 표창을 수상했습니다. 지금까지 행정기관이나 국가공공기관이 아닌 지방공공기관의 최고훈격인 대통령 표창이 수여되는 것은 공사가 역대 최초인데요. 포상금은 청렴문화 확산을 위한 활동 및 사업 등에 기부할 예정입니다. 경북도청 신도시 단독주택지 레이크빌리지의 건축 착공이 본격화됩니다. 국내 최초 민관 공동 활성화 사업을 통해 가격을 낮추고 품질을 높여 실수요자에게 공급되는데요. 호민지 호수공원, 천연숲, 경북도청 청사, 공공기관 등이 인접해 정주 여건도 뛰어납니다. 분양 상담은 경상북도 개발공사 판매고객처로 문의해주세요. 아직 꽃샘추위가 극성을 부리지만 마음만은 설레는 삼월인데요. 건강하고 긍정적인 에너지로 삼월 힘차게 맞이하시길 바랍니다.